잘, 잘, 잘! 잘 먹고, 잘 놀고, 잘 자라야 해요. 우리에게는 아주 소중한 권리가 있어요. 잘 먹고, 잘 놀고, 우리 생각을 마음껏 표현하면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자라야 해요. 그래서 우리는 어린이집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싶은 만큼 먹고, 친구들과 신나게 뛰어놀고, 내 생각과 기분을 존중받으면 듬뿍 사랑받고 있어요. 지금 우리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마음껏 행복할 수 있도록 모두 모두 우리의 권리를 지켜주세요.